천이십만 원대 이쁜 에어텐트 세 가지 추천. 이 공기 주입식 캠핑 텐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. 설치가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나일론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방수 기능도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. 사계절 사용 가능하니 어떤 날씨에도 적합한 것 같아요. 최대 팔 인까지 수용할 수 있어 가족 캠핑에 딱이에요. 자연 속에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SunnyFeel 고급 캠핑 팽창식 캐빈 텐트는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방수 기능이 뛰어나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경량 옥스포드 원단 덕분에 휴대하기도 간편해요. 오 다시 팔 인용으로 넉넉한 공간이 제공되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캠핑을 즐기기에 딱 맞아요. 설치도 쉬워서 초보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내부는 쾌적하고 넓어서 편안하게 잘 수 있었어요. 이 가격에 이 정도 품질이라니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 Lohascamping 캠핑 대형 에어 텐트는 가족과 함께하는 캠핑의 최적의 선택입니다. 넉넉한 공간 덕분에 사에서 오 명이 함께 사용해도 여유가 있으며 설치가 정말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방수 기능이 뛰어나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야외 활동을 즐길 수 있답니다. 소재도 튼튼하고 내구성이 있어 여러 번 사용해도 변형이 없어요. 가벼운 경량 텐트라 이동이 용이하고 디자인 또한 세련돼 캠핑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줍니다. 가족 도보 여행이나 하이킹에 적합한 이 텐트 강력히 추천합니다.